세상이 창조되기 전 태초에 하나님과 그 다음에 또 말씀과 그 다음에 성령이 함께 계셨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우리가 우리의 형상으로 우리의 모양에 따라 사람을 만들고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처럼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나님이라고 혼자, 나 혼자 세상을 창조하고 모든 것을 만들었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뭐라 그랬어요? 우리라는 말을 들어가 있어요. 우리는 뭐예요? 일 인칭이 아니잖아요. 삼 인칭이죠? 그래서 우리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계셔요. 창세기를 보면 내가가 아니라 우리. 우리가 세상을 만들었고 우리 형상대로 인간을 만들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결국은 뭐예요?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한 분이 아니신 삼위일체이면서 세 분이잖아요. 삼위일체이면서 세 분. 그런 거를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근데 어, 대부분 사람들이 하나님만을 독단적으로 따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따로, 예수님 따로, 성령 따로. 하는 일은 다르지만 하나, 삼위일체라는 거를 여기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도 지금 분열, 분쟁이 많아요. 왜 그러냐면 자꾸 삼위일체 아니다. 각자, 그러니까 세 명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따로 아버지고, 그 다음에 예수님은 아들이고, 성령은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떼어놓고 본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말씀, 요한복음을 계속 읽다 보면 뭐라 그래요? 예수님이 나를 믿는 사람은 아버지를 믿는, 믿는 거고, 나를 부인하는 사람은 아버지를 부인한다고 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내가 아버지를 부인하고 저기 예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만 믿는다고 하면은 결국은 그거는 거짓이라는 거죠. 거기에서 그렇게 계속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 예수님의 영원성인, 영원성인 신성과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을 알고 있고요. 알, 알고 있으면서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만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유대인들이 봤을 때 하나님 아들이라면 정말 그 다윗의 자손에, 다윗이 뭐였어요? 왕이었잖아요. 그 자손이. 거기에서 태어나서 정말 이렇게 훌륭하게 지금 왕처럼 막 세상 거 모든 거 다 쥐고 웅장하게 태어나야 되는데 마구간의 그 말구유, 그 음식 먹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서 태어났다는 거를 이들이 알고, 그리고 또 아버지가 뭐였어요? 육적인 아버지가 목수였잖아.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신성화시키지를 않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와서 계속 얘기해도 조롱했어요. 예수님을. 그러니까 요즘 말로 말해서 정신병자라고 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자기가 계속 하나님의 아들이래. 근데 다른 사람이 봤을 때 분명히 목수의 아들인데 왜 쟤는 자꾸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지 이들이 이해가 안 된 거예요. 주기도문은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줬잖아. 그럼 너희들 기도 이렇게 하라고 얘기해줬을 때 우리가 일상생활에 살면서 주님 앞에 기도할 때 분명히 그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한, 한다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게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주님, 저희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시고 저희들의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이게 뭐예요? 일용할 양식을 다 채워달라는 뜻이잖아. 일용할 양식은 내가 지금 부족한 걸 주님이 다 채워준다는 거야. 물질적으로, 그 다음에 육적으로. 그쵸? 우리가 먹고 마시고 그 다음에 입고 의식주를 하는 것도 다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거지. 만약에 우리가 은혜를 못 받는다면 과연 이 먹는 것도 우리 마음대로 먹겠어요? 못 먹어요. 먹을 수도 없고요. 그리고 물질도 마찬가지야. 물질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정에 물질이 없다 보면 먹는 것도 못 먹게 되고, 그쵸? 우리가 굶잖아요. 뭐 옛날에는 더 어려웠을 때 어떻게 했어요? 하루에 한 끼만 먹고도 정말 살았던 그런 어려운 시절이 있잖아요. 지금은 이제 물질적으로 너무나 풍족하고 계속 먹는 게 이제 발달, 발달하다 보니까 너무나 먹을 게 많다 보니까 옛날에 그 먹었던 거는 그냥 옛 추억으로 남아, 남아버리는 거. 근데 사실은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것도 다 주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이 가난한 우리나라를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많은 기도의 그, 어, 은, 기도하는 그 목회자들이라든가 기도하는 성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편하게 먹고 산다는 거예요. 이 마태복음 쪽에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어떻게 했어요? 빌라도에게 데리고 갔잖아요. 유대인들이. 그랬을 때 예수님에게 쟤가 뭐냐, 나한테 네가 변명할 수 있으면 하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예수님은 변명하지 않아요. 그쵸? 말 안 하잖아요. 그러면서 진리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야. 그래서 빌라도가 뭐라고 그랬어요? 도대체 진리가 뭐냐. 이 사람이 진리가 너무나 알고 싶은 거야. 그래서 왜 이 사람은 다른 죄인들 같지 않지? 다른 자, 죄인들은 자기가 이렇게 불렀을 때 자기 죄를 이 저기 모면하기 위해서 막 이 얘기 저 얘기 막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자기를 위해서 변호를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빌라도가 아, 이 사람은 좀 다르구나. 다른 사람하고 좀 틀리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면서 네가 정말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네가 얘기했다. 내가 너보고 얘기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빌라도가 직접 자기 입으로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고 물어봤을 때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네가 얘기했다. 맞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그 유대인들이 있는 상황에서도 주님은 자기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그러니까 나만 생각했다면 건질 수 있겠죠. 충분히. 그렇죠? 근데 아버지의 뜻이 그게 아니기 때문에 내 뜻은 다 내려놓고 나의 나 된 것 정말 다 내려놓고 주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나에게 감당하게 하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오히려 진리에 대해서 그 빌라도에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빌라도가 그 진리라는 말을 듣고 고민에 빠져요. 도대체 이 진리가 뭘까? 여기에서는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근데 그 빌라도 부인이 그 예수님이 오시, 예수님을 심판하기 전에 꿈을 꿔요. 근데 꿈이 이상한 거야. 그래가지고 당신이 저 사람을 십자가 죽이지 말라, 손을 대지 말라 이렇게 하면서 뭐라 그래요? 나와가지고 공에 나와가지고 내가 니네들의 유대인의 왕을 죽여야겠느냐 그거 물어봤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이 뭐라 그랬어? 막 선동하면서 죽이라고 십자가 못 박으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때 빌라도가 뭐라고 했냐면 나는 이 사람을 죽이는데 나 상관없다. 그래서 물에다 손을 씻어요. 그러면 그게 무슨 뜻이에요? 나는 이 사람을 죽이는데 동참하지 않는다는 얘기잖아요. 우리가 손을 씻는 이유가 뭐예요? 깨끗하기 위해서 씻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더러운 죄를 짓기 싫다. 그러면서 빌라도는 자기가 죽이고 싶은 마음이 없었고 예수님을 풀어주고 싶은 마음이 더 많았어요. 근데 막 이제 그 유대인들이 몰려와가지고 막 <gasps> 환호하고 민란이 일어날까봐 이 세, 뭐 국민들이 다 일어나면 막 난리가 나잖아요. 그러면서 결국은 뭐라 그랬어요? 가이사, 어? 네가 그렇게 하면 가이사, 가이사의 조, 저기, 어? 군사가 아니다. 막 이런 식으로 가이사밖에 우리는 야, 왕이 없다. 막 이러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빌라도도 가이사 왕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자기가 어차피 그 동네는 맡고 있었지만 그들이 또 가이사에게 얘기를 하면 자기도 잘릴 수도 있잖아요. 그 직위에서. 그러니까 그 가이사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할 수 없이 예수님을 그들에게 넘겨줘요. 니네가 알아서 해라. 그러면서 채찍질만 해가지고 보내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고난받게 한 거는 로마 군사들이지. 그쵸? 계속 십자가 메고 갈 때 어떻게 했어요? 때렸잖아. 때리고 막 괴롭히고 침뱉고 막 얼마나 못되게 굴었어요. 그러면서 또 유대인들 그 하나님이 백성으로 어? 택한 그 선민들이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신 그 빛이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 마귀한테 다 마음이 뺏겨가지고 예수님을 죽이려, 죽여버려야 된다는 생각밖에 안 하는 거예요. 왜? 자기들이 너무나 가진 게 많아요.
그때 봐봐요. 종이 많았잖아. 종으로 사는 사람들은 신분이 바, 뒤바뀌기가 어려워요. 종은 그냥 평생 종이야. 그 자식 대대로 대대로 다 종이에요. 근데 이렇게 직위를 갖고 있는 사람들 자식은 거기에 합당하지 않아도 어떻게 해요? 다 직위에 올라가 있잖아. 그러니까 너무 불공평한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너무나 감사한 거죠. 왜 그러냐면 옛날에 종도 있었고 양반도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상분 저기 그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내리면서 뭐 당신이 양반이고 내가 종이고 이런 게 없잖아요, 지금은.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도 노력하면 어떻게 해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내가 어렵게 살아도 아무리 노력해도 더 이상 거기에서 신분 상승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다 주님이 우리 이렇게 다 깨서 정말 공평하게 수직으로 우리가 살게끔 그렇게 만드시려고 지금 오신 거잖아요. 근데 이들은 자기들의 그 가진 그 소유가 너무나 많고 다들 막 진짜 우리가 상상도 못할 정도로 그렇게 재물이 많았어요. 그 우리의 개념하고는 좀 달라요. 왜 그러냐면 그 풍습이 좀 틀리잖아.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땅값 올라가면 막 부자 되고 이러죠. 근데 이스라엘은 땅을 사고 팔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땅이고 그 땅의 주인은 누구냐면 하나님이야. 그래서 이들은 땅을 소유하지 않아요. 그냥 거기에서 농사 지고 거기에서 맡은 농, 이게 도, 동네, 그러니까 싸움을 해서 거기에 점령을 하잖아요. 그럼 거기 들어가서 농사 지고 살다가 희년이라는 그런 칠 년에 한 번씩 돌아온 희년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렵고 가난한 사람들이 그때는 그 농사 진 거에 그 떨어진 나락이라고 하나요? 그런 거 갖다 먹을 수 있는 그런 해예요. 그래가지고 칠 년째 되면 더 이상 이들이 수확을 안 해요. 그냥 내버려 둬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도 그걸 갖다 먹을 수 있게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렇진 않잖아요. 다 자기, 자기 소유. 막 있는, 자기가 넘치게 있으면서도 없는 사람 것까지 막 뺏어가면서 자기 배만 채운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시대가 그 노아 때, 노아 때만큼 너무나 악하다는, 악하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핍박하고 로마 병사들과 함께 짝짝꿍이 돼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저기 옆구리에 창을 찔러서 물과 피를 다 흐르게 만들고, 근데 이제 그거는 어차피 성경에 다 이제 아버지께서 이루어지게 하려고 그렇게 했던 거니까 그렇게 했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육은 하나도 원래 이제 십자가에서 매달려서 죽잖아요. 그럼 죽, 죽지 않는 사람이 더 많대요. 그래가지고 다리를 부러뜨린다고 하더라고요. 다리. 그래서 다리를 부러뜨리면 얼마 안 있다 죽는데. 근데 예수님은 그 옆에 양쪽에 있던 그 악한 그 강도들은 다 다리를 부러뜨렸는데 예수님은 하나도 손이 안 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물과 피를 쏟고 거기에서 이렇게 돌아가신 거야. 그랬을 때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유대인들이 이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왜 그러냐면 휘장이 찢어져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막 그 뜰에 섰다가 성, 성소에 가자, 성막에 가잖아요. 성막에 가서 어떻게 해요? 이 양이나 소를 자, 데리고 가가지고 자기의 죄를 전가했었잖아. 근데 지성소에 들어가려면 거기에 이렇게 막이 쳐 있어요. 휘장이 있어요. 근데 그 휘장이 찢어지면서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제사장 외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만약에 들어가면 그 자리에서 즉사했어. 죽었어요. 그 거기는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아무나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제사장도 자기가 들어가기 전에 자기를 위해서 먼저 하나님 앞에 피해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죄를 가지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다 고하는 거예요. 근데 그 휘장이 찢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이런 율법도 이미 이제 다 파했다 이거야. 하나로 이루었다. 이, 이게 필요 없다. 왜? 앞으로 너희들에게 각자 보혜사를 보내고 성령이 네 안에서 역사할 것이니까. 성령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이고 하나님이잖아. 그러니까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 자신을 성전으로 만들어서 우리 스스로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피의 제사를 지낼 수 있게 모든 것을 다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근데도 그렇게 쉽게 쉽게 하는데도 사실은 믿음 생활을 너무나 안일하게 해요. 오히려 그 열정이라든가 제 이 회개하러 나오고 막 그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이런, 이런, 이런 거 이스라엘 백성들 했던 그런 부분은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래도 그나마 그 열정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 성경도 사실은 이렇게 갖고 쉽게 사, 어디 가나 찾을 수 있잖아요. 살 수 있잖아요. 근데 성경도요, 이 구하기가 엄청 힘들었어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 쉽게 구하고 모든 것이 너무나 편하고 그러다 보니까 주님의 길을 자꾸 따라가지 않고 자꾸 주님을 뒤로하고 세상을 향해서 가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주님과 자꾸 멀어지는 거예요. 세상이 좋거든요. 세상 너무 좋잖아요. 안 좋으세요? 너무 좋지 않아요? 솔직히 술 먹는 사람한테 술 취하지 말라. 너 술 취하면 천국을 볼 수 없다. 너 지옥 간다라고 얘기해도 그들은 안 믿어요. 왜?
술이 자기를 더 기쁘게 해주거든. 아니 지금 당장 죽는 것도 아니고 지금 당장 지옥 가는 것도 아니니까 그래놓고 한 모금만 마셨다고 하고 한 잔만 마셨다고 하고, 근데 그 한 잔으로 내가 내 몸이 더러워지고 한 모금으로 내 몸이 더러워지는 그런 행동을 뭐하러 하냐. 그 한 모금 마실 거 뭐하러 마시겠어요. 그러다 보면 자꾸 이제 그런 자리에 또 가게 되면 옆에서 권하잖아요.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또 먹고 싶은 생각이 여기서 살살 올라와. <laughs> 그러면 이제 한 잔 마시고, 그럼 기분이 알딸딸할 거 아니에요. 술이 들어갔는데 멀쩡한 사람 있어요? 절대 안 멀쩡해요. 그쵸? 알딸딸하다 보니까 이제 말도 실수하고, 그리고 이제 가만히 있다 보니까 막 분도 올라오고, 그래서 술 먹는 사람이 싸우고 막 때려 부시고, 그러면서 자꾸 악행을 저지르는 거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진짜 주님 안에서만 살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세상을 등지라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더불어 살면서 죄가 있는 곳에는 가지 않고, 내가 이걸 봤을 때 주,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쁜가, 내가 사람을 바라보면서 사람을 기쁘게 할 것인가, 이런 부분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일 장에 보면요, 너희들이 하나님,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대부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보다 사람을 의식하는 일이 더 많아요. 그렇죠? 살아가면서 그렇죠. 왜 그러냐면 일단 눈에 보이고 지금 나와 함께 있는 거는 누구예요? 하나님은 내 속에 계신데도 그거는 생각 안 해. 그건 다 배제하고 눈에 보이는 사람이 내 옆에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둘이 있어도 내 안에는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계셔요. 성령이 계셔요. 그러면 내가 얘랑 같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세 명이 같이 있는 거거든. 그러면 내가 누구의 뜻을 따라야 되겠어요? 얘가 하라는 대로 해야 되겠어요? 아니면 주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이, 그러니까 어디 가나 나 혼자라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내 속에는 항상 누가 들어있다고? 성령이 함께 하신다. 그래서 내가 이런 일을 하면 남의 걸 훔치고 나쁜 짓을 하면 주님이 슬퍼하시겠지. 내 마음 속에 계신 예수님이 슬퍼하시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나가가지고 자기 멋대로, 자기 뭐 몸, 자기, 그러니까 내 몸은 내 거니까 뭐 내 맘대로 한다는 식으로 막 그렇게 하고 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은 죄를 짓는 그런 확률이 너무나 많고 모든 것이 다 죄에 드러나서, 응? 막 이 정신적인 분열도 막 일어나가지고 절제할 줄도 모르고 인내할 줄도 모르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려고 하고 안 되면 막 때려 부시고 부모까지 죽이는 그런 악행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게 예수님이 이렇게 빛으로 오신 빛을 우리가 끝까지 따라가면 어둠이 우리에게 있을 수가 없어요. 빛이 드러나는 곳에 어둠이 이렇게 있는데 빛이 드러나는 곳에 그 어둠이 있나요? 다 물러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숙이, 송, 하나님 앞에 숨기려고 하더라도요, 그 거짓말하고 우리가 뭔가를 숨기려고 하는 그 어둠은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왜 옛말에도 그렇잖아. 꼬리가 길면 모든 것이 다 드러난다고. 어떤 사람이 바람을 피는데 자기 부인 모르게 펴요. 근데 그 사람은 재밌어 죽지. 그 남자는 이제 새로운 여자랑 만나니까 얼마나 아주 스릴이 있고 재밌겠어요. 그리고 자기 와이프는 맨날 집에 들어가면 잔소리나 하고 돈이나 달라고 하니까 싫은 거야. 근데 이 여자랑 만나면 어떻게 해요? 막 자기 좋은 것만 해주잖아. 막 간지러주고 말도 잘해주고 막 상냥하고 비유도 잘 맞추고 이러니까 이 남자가 그날 그 여자한테 빠진 거예요. 그랬는데 자기는 자기대로 감춘다고 감췄지만 그게 영원히 감춰지지 않는 거예요. 안 감춰져요. 같이 부부로 사는 부인들, 같이 부부로 사는 남편들은 그걸 직감적으로 느끼게 돼 있어. 그게 왜, 왜 느끼겠어요? 내가 그동안 같이 살아봤기 때문에 알잖아요. 남자가 다른 행동을 하면 어떻게 해요? 의심해요, 안 해요? 하잖아요. 그리고 어디 나가서 자꾸 다른 여자한테 끼웃끼웃거리고 상냥하게 하고 그러면은 싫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하고 함께 가야 되는데 주님은 나랑 같이 가시는데 자꾸 우리가 다른 남자에게 눈을 돌리고 끼웃끼웃하면 어떡하겠어요? 주님이 싫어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기쁘게 할 수 있나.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보다 주님을 기쁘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